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늘 양식을 사랑하셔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원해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속에서 오늘 하루도 영육 모두 강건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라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서로를 의심만 하는 제자들, 서로를 의심만 하는 제자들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 그들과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죠. 이 식사를 보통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이라고 합니다. 당시 예수와 제자들은 유대인 식사 관습대로 왼팔을 바닥에 괴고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했죠. 예수가 사랑하는 제자 요한은 예수 앞에 곧 예수의 가슴 쪽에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최후의 만찬이라고 알고 있는 성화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의자에 앉아서 식사를 하지만 이것은 사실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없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자신을 팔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한마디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잠시 후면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반할 것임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했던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배신할, 즉 배반할, 즉 사기칠 누군가와 식사를 과연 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알면서는 식사를 온전히 할 수 없겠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 가운데 하나가 자신을 팔 것임을 알면서도 식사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셨습니다. 따라서 제자들과의 식사가 목적이 아니라 제자들과의 대화가 목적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제 잠시 후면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텐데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말씀하고자 함이겠죠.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듣게 된 제자들은 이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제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면서 서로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를 갖게 되었죠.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오늘 본문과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게 되면 제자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까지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아마도 가룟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었기에 자기는 아니고 아니라고 예수님께 변호하며 서로 누가 그런 배신을 할지 몹시 궁금했겠죠. 그러기에 서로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봐왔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궁금증을 참지 못하는 베드로. 이 베드로는 예수의 품에 누워서 식사를 하던, 즉 예수가 사랑하는 제자에게 머릿짓으로 그가 과연 누구인지 묻게 되었죠. 예수가 사랑하는 제자는 이제 예수님께 그가 과연 누구인지 묻게 되었고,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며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었다면 누가 예수를 배반할지 배신할지 예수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제자들은 충분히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이름을 직접 말하지 않아서일까요? 제자들은 누가 과연 배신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지 못했죠. 인식하지 못했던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라고 직접 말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을 배신할 자로 가룟 유다임을 지목했기에 가룟 유다는 몹시 긴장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가룟 유다는 자신의 계획을 포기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가룟 유다는 이미 사탄의 지배를 받은 상태였기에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오히려 예수님께 다음과 같이 뻔뻔스럽게 묻기도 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볼까요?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이름만 언급하지 않았지 누가 자신을 배반할 것인지 충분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함이 아닙니다. 실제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의 다툼은 눈에 보이는 혈과 육을 상대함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악의 영들, 즉 사탄과의 싸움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문제와 싸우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 신자들은 눈에 보이는 문제 뒤편에 있는 사탄의 개입을 보고 그 사탄과 싸워야 한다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배반할 자로 가룟 유다의 이름을 끝까지 밝히지 않았던 이유는 가룟 유다를 조종하고 있던 사탄의 존재가 있음을 알고 그 사탄을 대적했지 결코 사람인 가룟 유다를 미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기에 가룟 유다가 끝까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눈치만 주었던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결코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신자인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런 영적인 시야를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에베소서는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로서 교회론을 다루고 있죠. 어, 그러기에 교회에서 일어나는 각종 크고 작은 문제를 바라볼 때 바울의 권면에 따르면 우리 신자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을 봐서는 곤란하고 눈에 보이지 않은 영적인 싸움임을 인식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음으로 말씀을 대할 때 우선 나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 중에 예수를 배반할 자가 있다라는 말을 듣고 제자들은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면 혹시 자신은 아닐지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해야만 했죠. 그런데 그런 제자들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향해서 의심하기 시작했죠. 실제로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되었고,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잡히시자 풀풀이 흩어져서 예수님께서 처형당하는 현장에도 나오지 않게 되었죠. 따라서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열두 명의 제자들 모두 예수님을 배반한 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를 포함하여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서로에 대한 의심을 하되 자신에게 그 말씀을 적용시키지는 않았죠. 즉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자신에게는 적용하지 않고 김 집사가 들어야 할 말씀이요, 이 집사가 들어야 할 말씀이라는 식으로, 즉 남이 들어야 할 말씀이라고 쉽게 여겨버리죠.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실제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여기게 되면 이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자신이 아니라 남에게 필요한 말씀이라고 여기게 되면 자신을 회개할 기회를 영원히 놓치고 말죠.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어떤 말씀이든지 간에 자신에게 우선적으로 적용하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영적인 시야로 문제를 보게 하시고 말씀을 접하게 될 때 나에게 우선 적용케 하소서. 다음으로 신자로서 항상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공헌하면 좋을지 생각하게 하소서. 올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